우리는 매일 많은 사람과 대화하며 살아갑니다. 가족, 친구, 동료, 심지어 처음 만나는 사람들과도 말이죠. 하지만 단순히 말을 주고받는다고 해서 모두 수준 높은 대화를 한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어떤 이들과는 몇 마디만 나눠도 마음이 통하고 즐겁지만 어떤 이들과의 대화는 지루하거나 심지어 불편하기까지 합니다. 이러한 차이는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바로 대화의 수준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화의 수준을 한 차원 높이는 사람들에게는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그들의 비밀스러운 습관 여섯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첫째, 수준 높은 대화를 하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 가장 먼저 느끼는 것은 그들의 경청하는 자세입니다. 그들은 신기할 정도로 상대방의 말에 온전히 귀 기울입니다. 자신의 의견을 쏟아내기 전에 상대방의 이야기에 집중하고 그 내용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감정은 어떤지, 무엇을 말하고 싶은지, 그 이면의 의도는 무엇인지 파악하려 노력하죠. 이들은 단순히 소리를 듣는 것을 넘어 상대방의 눈을 맞추거나 고개를 끄덕이며 적절한 추임새를 넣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정말 힘드셨겠어요. 와 같은 공감의 표현은 그들의 대화에서 흔히 발견되는 모습입니다. 상대방이 말을 하는 도중에 성급하게 끼어들거나 자신의 다음 말을 준비하기 위해 상대방의 말을 흘려듣는 법이 없습니다. 이러한 경청은 상대방에게 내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는구나 라는 존중감을 심어주어 더욱 깊고 솔직한 대화를 이끌어내는 마법과 같습니다. 경청은 대화의 문을 열고 신뢰를 쌓는 첫걸음이며 이는 모든 수준 높은 대화의 기본 토대가 됩니다. 둘째, 호기심으로 대화를 확장합니다. 단순히 듣기만 하는 것을 넘어 대화 고수들은 적절하고 의미 있는 질문을 던질 줄 압니다. 그들의 질문은 단순히 궁금증 해소가 아니라 대화를 더욱 풍성하고 깊이 있게 만드는 촉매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그래서 무엇을 얻으셨나요? 그때 어떤 감정이 드셨나요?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와 같은 개방형 질문들은 상대방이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더 깊이 탐색하도록 돕습니다. 이러한 질문들은 대화를 일방적인 정보 전달에서 벗어나 서로의 지평을 넓히는 풍요로운 교류로 만듭니다. 그들은 대화의 흐름을 읽고 적절한 타이밍에 질문을 던짐으로써 상대방에게 나는 당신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관심이 있다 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는 상대방에게 생각할 기회를 제공하고 새로운 관점을 공유하며 대화를 더욱 생산적으로 이끌어가는 중요한 기술입니다. 질문은 대화의 불씨를 지피고 생각의 꼬리를 물게 하며 궁극적으로는 상호 이해의 폭을 넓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셋째는 공감의 마술사입니다. 대화가 진정으로 깊어지려면 공감 능력이 필수입니다. 수준 높은 대화를 하는 이들은 상대방의 기쁨, 슬픔, 불안, 분노 등 다양한 감정을 빠르게 읽어내고 그에 공감하려 노력합니다. 그들은 상대방의 표정, 말투, 제스처 등 비언어적 단서까지 놓치지 않고 포착하여 상대방의 내면을 이해하려 애씁니다. 그때 정말 속상했겠어요. 기분이 좋으셨겠네요. 와 같은 상대방의 감정에 동조하고 이를 언어로 표현하는 것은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고 상대방이 마음의 문을 활짝 열게 합니다. 이들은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상대방의 입장이 되어 생각하려 애쓰는 진정한 공감의 마술사들입니다. 그들은 나라면 어땠을까? 라는 질문을 통해 상대방의 감정에 몰입하고 이를 통해 상대방이 이 사람은 나를 이해해 주는구나 라고 느끼게 만듭니다. 이러한 공감은 대화의 질을 높일 뿐만 아니라 관계의 깊이를 더하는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넷째는 핵심을 꿰뚫는 간결함입니다. 생각은 복잡할 수 있지만 대화는 명료해야 합니다. 대화 수준이 높은 사람들은 자신의 생각을 군더더기 없이 명확하게 전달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그들은 복잡한 개념도 쉽게 풀어 설명하고 핵심을 짚어 이야기함으로써 상대방이 오해 없이 자신의 메시지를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불필요한 미사여구나 모호한 표현 대신 간결하면서도 힘있는 단어를 사용해 메시지의 전달력을 극대화합니다. 이는 대화를 더욱더 효율적이고 생산적으로 만듭니다. 그들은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고 논리적으로 구성하는 데 능숙하며 자신이 무엇을 말하려 하는지 정확히 알고 있어서 명확한 표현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명료함은 대화에서 불필요한 오해를 줄이고 빠르고 정확하게 의사를 소통할 수 있게 하여 궁극적으로는 시간과 에너지를 절약해줍니다. 명료한 언어는 단순한 의사소통을 넘어 생각의 정확성과 깊이를 반영하는 지표가 됩니다. 다섯째는 다름을 인정하는 열린 마음입니다. 자신과 다른 의견에 부딪혔을 때 당신은 어떤 반응을 보이나요? 대화 고수들은 다양한 관점과 의견을 기꺼이 받아들이는 열린 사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의견만이 옳다고 주장하기보다 상대방의 주장을 경청하고 그 배경을 이해하려 노력합니다. 틀렸다고 단정하기보다는 다르다고 인정하는 지혜를 발휘하죠.
때로는 상대방의 의견에서 새로운 통찰을 얻기도 하며 이는 건설적인 토론과 문제 해결로 이어집니다. 그들에게 대화는 이기는 것이 아니라 함께 성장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다양한 의견이 모여 더 나은 해결책을 찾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서로의 다름을 통해 더 넓은 세상을 볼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이러한 열린 마음은 대화를 풍요롭게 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출하며 궁극적으로는 더 큰 협력과 이해를 가능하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수준 높은 대화를 하는 사람들은 긍정적이고 건설적인 태도를 잃지 않습니다. 그들은 대화의 흐름이 부정적으로 흘러가거나 문제 상황에 직면했을 때도 불평이나 비난보다는 문제의 해결 방안이나 개선점에 초점을 맞춥니다. 상대방을 격려하고 지지하며 대화가 막다른 골목에 다다랐을 때도 긍정적인 방향으로 분위기를 전환하려 노력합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에너지는 대화에 활력을 불어넣고 모두가 만족할 만한 결과로 이끄는 중요한 원동력입니다. 그들은 비판하더라도 해결책을 제시하는 방식으로 접근하며 상대방의 강점을 인정하고 격려하는 데 인색하지 않습니다. 대화를 통해 서로에게 힘을 주고 함께 나아갈 길을 찾는 것이 그들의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이러한 건설적인 태도는 대화를 더욱더 생산적이고 의미 있게 만들며 관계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발전시킵니다. 이 여섯 가지 공통점들을 살펴보면 결국 수준 높은 대화는 단순히 말 잘하기를 넘어 상대방을 이해하고 존중하며 함께 성장하려는 태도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들은 대화를 통해 자신을 드러내는 동시에 상대방을 빛나게 만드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이 습관들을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당신의 대화는 분명 더 풍요로웠을 것이며 당신은 더욱 매력적인 대화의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